이거 뭐야? 이거.
그거는 눈송이. 눈송이.
이거 진짜 예쁘다.
진짜 예뻐?
응.
Where's the towel?
이거 어떻게 한 거야?
Towel that you just wiped your Yeah?
오, 이거 바짝바짝. 물 말아서 다 해주세요.
짜잔! 언니가 방법 알려줄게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크리스마스 트리예요.
하트, 하트.
동생이 도와줘서 더 빨리 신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.
이거 이거는 케이크야.
우리 티니핑은 안 봐?
티니핑 10분 뒤에 시작이야.
왜?
응.
가볼까고? 가 붙여주고.
큰 거를 먼저.
이건 너무 이거 골라준 거야? 손. 손은 맨 마지막에 하자.
이건 안 덤벼.
오이? 아이고.
예쁘게.
예쁘게.
이거 뭐지?
그거.
당근인가?
당근! 당근이 아니고요.
그거 하지마. 뭐라고 할 거야? 이거.
크리스마스 트리.
오, 너가 잘하네.
십.
엄마 봐봐.
친구들 이제 티니핑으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며볼 거예요.
이거는 그 핑, 맨 밑에 가운데.
아, 핑. 아, 핑. 말랑핑.
말랑말랑 말랑핑, 긍정의 샬샤핑. 말랑핑.
요거, 요거, 요거 핑! 난 이게 더 요거!
요거핑 떨어졌는데?
요거핑은, 트리에 뭐 하고.
바구니 속에, 이 바구니 속에 스파이가 있어.
응.
찾아봐.
어?
스파이가 있어. 찾아봐.
여기 안에?
응.
스파이?
응. 과연 누굴까?
이거?
땡.
스파이.
어, 그거 아닌데. <laughs> 아니, 트리에 넣다 보면은 나올 거야.
엄마, 이거 하트병 뽀뽀 원래 아닌 거야.
여기
응, 맞아. 베이비지?
B B B 세 공 핑.
아, 내 거야.
언니 거야.
오. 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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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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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캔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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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캔디 캔디 캔디.
아빠 캔디핑.
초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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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초코 초코 초코. 둘 다 하는 거야. 에이.
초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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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
샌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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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
샌드 샌드 샌드.
오잉? 아, 이게 뭐야?
야, 핑.
이게 뭐야?
<laughs> 엄마가 스파이를 놔뒀지.
이게 뭐야? 깡총 깡총 깡총.
깡총이지만 깡총핑이 아니야.
알랑 핑. 샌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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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
이걸 왜 놔뒀어?
근데 그것도 트리에 놔둬줄 거야?
어?
그것도 트리에 놔둬줄 거야?
아니, 귀여워서.
<laughs> 왜?
샌드 샌드
다를까?
응, 달아줘.
샌드 핑.
이거 위에 달아줘, 위에.
캔디 이건 뭐야?
샌드 샌드.
걔는 주네핑.
준해 샌드 주주핑
크리스마스에 아주 잘 어울리지. 주주핑이 아니고 주네핑.
주네 주네.
<laughs>
이거는 아똥핑.
맞아.
아똥 아똥 아똥핑.
악동핑.
이거는 이거 뭐지?
걔 다 줘.
자주 자주 자주.
다 줘. 다 줘.
아, 이거는 뭐지?